나바로 가르시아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정 역사적 맥락이나 사건에 따라 그의 활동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스페인 내전 천구백삼십육 천구백삼십구 시기에 저격수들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사실이며 이 시기에 많은 저격수들이 전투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스페인 내전의 경우 공화국 측과 프랑코 측의 군대가 대치했으며 저격수들은 상대방의 군인들을 조준하여 공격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았습니다. 이들은 전선에서 정보 수집, 적의 동태 파악, 그리고 심리적인 전술로서도 활용되었습니다. 나바로 가르시아라는 이름은 특정 인물이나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 구체적인 정보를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스페인 내전과 관련된 저격수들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와 그들의 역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페인 내전과 저격수. 역사적 배경. 스페인 내전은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천구백삼십구 년까지 지속되었으며 공화국 정부 좌파와 프랑코의 파시스트 세력 우파 간의 충돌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정치적, 사회적 갈등의 복잡한 교차점에서 발생했습니다. 저격수의 역할. 저격수들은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적군의 고위 지휘관이나 중요한 목표를 저격함으로써 상대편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혼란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저격수들은 보통 전투 경험이 많은 군인들이었으며 뛰어난 사격 능력과 은신술을 요구받았습니다. 저격수의 훈련과 장비. 저격수들은 전문적인 훈련을 받았으며 그들이 사용하는 소총은 일반적으로 정밀한 조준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페인 내전 당시에는 모신 나간 소총이나 스프링필드 소총 같은 다양한 무기가 사용되었습니다. 저격수의 전술. 저격수들은 전투에서의 임무 외에도 정찰 및 정보 수집을 위해 활용되었고 적군의 동태를 관찰하며 그에 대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그들은 숨어서 적을 조준할 수 있는 위치를 선정하고 사격 후 신속히 이동하여 자신의 위치를 노출시키지 않도록 했습니다. 특정 인물에 대한 정보. 현재로서는 나바로 가르시아라는 이름의 저격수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이나 정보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가 특정한 사건이나 작품, 예를 들어 영화나 문학작품의 등장인물이라면 해당 자료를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스페인 내전의 맥락, 전쟁의 발단. 스페인 내전은 천구백삼십육 년 군사 쿠데타로 시작되었으며 공화국 정부 좌파와 프랑코의 반란 세력 우파 간의 갈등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단순한 군사적 대립이 아닌 다양한 사회적 이념이 충돌한 전투였습니다. 전선의 구도. 내전 초기 공화당 측은 도시와 농촌의 노동계급, 그리고 다양한 사회주의 세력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반면 프랑코 측은 군부, 교회, 대지주 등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 두 세력은 국가 전역에서 여러 전투를 벌였습니다. 저격수의 역할. 저격수의 전술. 저격수는 주로 높은 지대나 은폐된 위치에서 적군을 조준하여 사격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은 정밀한 사격과 스텔스 전술을 사용해 적에게 큰 심리적 타격을 주었습니다. 저격수는 주로 정찰 임무를 수행하며 전투 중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을 하기도 했습니다. 훈련과 장비. 저격수는 일반 병사들과는 다른 전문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생존 기술, 기하학적 각도 이해, 바람의 영향을 고려한 사격 기술 등을 배웠습니다. 사용된 무기는 스페인 내전 당시 다양한 저격 소총이었으며 예를 들어 스웨덴의 카빈 소총이나 독일의 카르카노 소총 등이 있었습니다. 심리적 영향. 저격수들은 적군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저격수가 한 번의 사격으로 고위 지휘관이나 병력을 제거하면 그로 인해 적군의 사기가 크게 저하될 수 있었습니다. 역사적 사례. 시몬 레블로시멘 아리비오에레로 스페인 내전 동안 저격수로 유명한 인물 중 한 명으로 그의 사격 실력과 전투에서의 전략으로 공화당 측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페드로 마르티네즈 페이드로 마트네즈 또 다른 저격수로 여러 전투에서 뛰어난 활약을 했습니다. 나바로 가르시아의 가능성. 나바로 가르시아라는 이름은 구체적으로 알려진 저격수의 이름은 아닙니다. 그 대신 이 이름이 특정 문학작품, 영화 혹은 게임에 등장하는 가상의 캐릭터일 수 있습니다. 만약 그가 실제 인물이라면 추가적인 문헌이나 자료를 통해 더 많은 정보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스페인 내전의 전개. 전쟁의 배경. 스페인 내전 천구백삼십육 천구백삼십구는 정치적 불안정과 사회적 갈등이 격화된 결과로 발생했습니다. 전쟁의 발단은 천구백삼십일 년 공화국의 수립과 천구백삼십삼 년의 우파 정부 수립을 포함한 일련의 사건들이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삼십육 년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키며 시작된 내전은 여러 세력 간의 갈등으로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공화국 측은 여러 사회주의 및 좌파 세력의 연합으로 구성되었고, 프랑코의 반란군은 군부, 대지주, 카톨릭 교회와 같은 보수 세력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저격수의 등장. 저격수는 공화국 군대와 프랑코 세력 모두에서 중요한 전술적 역할을 했습니다.
저격수들은 전투에서 적의 군인을 제거하는 것 외에도 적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스페인 내전 당시 저격수들은 다양한 기법을 사용하여 적의 지휘관이나 전략적 위치를 조준하고 사격했습니다. 이들은 일반 보병보다 더 높은 사격 기술을 요구받았으며 전투에서의 역할이 점점 더 중요해졌습니다. 저격수의 전술 및 장비. 저격 전술. 저격수들은 적의 동선을 예측하고 은폐된 장소에서 은밀하게 작전하여 목표를 조준했습니다. 이들은 정밀한 사격 기술과 지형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전투에서 전략적으로 행동했습니다. 저격수가 적의 고위 지휘관이나 중요한 군사 자산을 제거할 경우 이는 전반적인 전투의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 장비. 저격수들이 사용했던 무기는 다양한 종류의 소총이었으며 그 중에는 스웨덴의 모신 나간 소총, 스프링필드 소총, 그리고 다양한 사격 조준기와 스코프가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저격수들은 일반적으로 사격 위치를 선택할 때 은폐와 탈출 경로를 고려하여야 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요소는 그들의 생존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역사적 사례. 부에나벤투라 다스 스페인 내전에서 저격수로 활동한 사람 중 한 명으로 그의 저격술은 여러 전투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마르타 그라시아 여성 저격수로서 남성 중심의 군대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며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스페인 내전에서의 저격수의 영향력. 전투의 양상 변화. 저격수의 존재는 전투의 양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적의 위치가 공개되지 않고 사격이 이뤄질 경우 전투의 긴장감이 높아졌으며 병사들은 저격수의 존재에 경계해야 했습니다. 심리적 효과. 저격수들은 단순히 물리적 피해를 입히는 것 이상으로 적군의 심리적 위축을 유발했습니다. 저격수가 나타나는 지역에서는 병사들이 더욱 긴장하게 되었고 이는 전투 전체의 효율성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론. 스페인 내전에서 저격수는 중요한 전술적 자산으로 여겨졌습니다. 나바로 가르시아라는 특정 인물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저격수의 일반적인 역할과 그들이 전투에서 수행한 기능을 이해하는 것은 역사적 맥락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페인 내전의 전투 환경. 지형의 다양성. 스페인 내전은 다양한 지형에서 벌어졌습니다. 산악지대, 도시, 농촌 등이 전투의 주요 장소가 되었으며 이러한 지형적 요소는 저격수의 전술적 접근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격수들은 산악지역이나 건물의 높은 곳을 활용하여 적의 진영을 조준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를 선점했습니다. 기후와 환경 조건. 스페인의 기후는 전투 중 저격수의 작전 방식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안개가 끼거나 비가 오는 날씨는 저격수의 가시성을 저하시키기도 했지만 이를 활용하여 은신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환경 조건에 적응하기 위해 저격수들은 다양한 전술과 기술을 익혔습니다. 저격수의 훈련 및 준비. 전문적인 훈련. 저격수들은 일반 보병보다 더 전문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발사각도, 바람의 방향, 조준 경로를 이해해야 했으며 이는 고도의 집중력과 인내심을 요구하는 작업이었습니다. 저격수 훈련 프로그램은 사격 기술 외에도 생존 기술, 은신 기술, 정찰 기법 등을 포함했습니다. 장비의 중요성. 저격수들이 사용하는 소총은 일반적으로 긴 사거리와 높은 정확도를 가진 무기였습니다. 이러한 소총에는 스코프가 장착되어 적을 정확하게 조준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또한 저격수는 목표를 정할 때 총알의 궤적을 고려해야 하므로 사격하는 장소와 시간, 조명 조건 등을 세심하게 분석했습니다. 저격수의 전투 전략, 팀워크와 협력. 저격수들은 종종 정찰병이나 다른 병사들과 협력하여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정찰병이 적의 위치를 파악하고 저격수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사격하는 방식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전투의 효율성을 높였고 저격수가 더 많은 적군을 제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은신과 철수 전략. 저격수는 사격 후 신속하게 이동하여 자신의 위치를 숨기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를 위해 미리 정해진 탈출 경로를 계획하고 사격 후 즉시 이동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저격수의 은신 기술은 전투에서 생존 가능성을 높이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저격수의 심리적 영향. 사기의 저하. 저격수의 존재는 적군의 사기를 저하시킬 수 있었습니다. 적군은 저격수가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른다는 불안감으로 인해 전투 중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저격수가 있는 지역에서는 병사들이 더 조심스러워졌고 이는 전투의 전반적인 진행 방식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쟁의 이미지 변화. 저격수는 현대전쟁에서의 모호한 전투 개념을 강화했습니다. 저격수들은 명확한 전투 라인 없이 적을 타겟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전투의 양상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이들은 전쟁에서의 불확실성과 두려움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며 전투의 감정적 측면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저격수의 역사적 중요성. 스페인 내전 동안 저격수들은 전투의 결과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은 전투의 양상을 변화시키고 상대방의 전략을 무력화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 시기에 저격수들은 현대 전쟁에서의 저격수 역할을 정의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도 저격수의 역할이 중요하게 여겨졌고 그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스페인 내전에서 저격수의 역할과 그들의 역사적 중요성에 대한 더 깊은 탐구를 계속하겠습니다. 저격수들이 전투에서 수행한 특정 전술과 심리적 영향력, 그리고 이들이 전후전쟁의 전술에 미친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페인 내전의 저격수와 그들의 전술. 저격수의 목표 설정. 저격수들은 전투에서 특정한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최적의 위치를 찾아야 했습니다. 목표는 일반적으로 적군의 고위 지휘관, 보급기지 혹은 전략적 위치에 있는 장비 등이었습니다. 목표 설정 과정에서는 적의 동선과 활동 패턴을 분석하여 가장 유리한 순간을 포착해야 했습니다. 전투 중 행동 양식. 저격수는 사격 전에 적의 위치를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하며 적이 예상치 못한 움직임을 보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했습니다. 저격수는 여러 번의 시도를 통해 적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최적의 사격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내심과 집중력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은신 및 기동성. 저격수들은 사격 후 신속하게 이동하여 자신의 위치를 숨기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들은 철저히 계획된 은신술을 통해 적에게 발견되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또한 저격수들은 다양한 지형에서 기동성을 확보하기 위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는 저격수가 전투 중 생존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저격수의 심리적 영향력, 사기와 불안. 저격수는 적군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적군은 저격수의 존재로 인해 불안감을 느끼며 이는 전투에서의 결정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격수가 등장하는 지역에서는 병사들이 더욱 경계하게 되었고 이는 그들이 전투를 수행하는 방식에 변화가 생기게 만들었습니다. 전투의 예측 불가능성. 저격수의 활동은 전투의 예측 불가능성을 증가시켰습니다. 적군은 저격수가 어디서 공격할지 모르기 때문에 더 많은 리스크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전투에서의 전략적 결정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으며 저격수의 존재는 전반적인 전투 양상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후 저격수의 전술적 변화, 저격수의 역할 변화. 스페인 내전 이후 저격수의 역할은 현대전쟁에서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는 저격수의 존재가 전투 전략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저격수는 단순히 적군을 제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보 수집과 정찰의 역할도 맡게 되었습니다. 이는 현대 전장에서 저격수의 역할을 더욱 다변화시켰습니다. 전투 전술에 미친 영향. 스페인 내전의 경험은 전후 전투 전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격수들은 현대 전장에서 다양한 군사작전에서 중요한 전술적 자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저격수의 역할은 여러 나라의 군대에서 조직화되고 전문화되어 저격수 전담 부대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결론. 스페인 내전에서 저격수들은 단순한 군사작전의 일환이 아니라 전투의 심리적 및 전술적 양상에 큰 영향을 미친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전투의 방식과 전술을 변화시키는 데 기여했으며 그들의 경험은 현대전쟁에서 저격수의 역할을 정의하는 데 중요한 기초가 되었습니다.